인기 정상의 가수 띠엔띠엔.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팬들의 사랑이 점점 시들해지자 띠엔띠엔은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하기 위해 바다로 갑니다. 한편 오랜 무술학원을 운영하며 무공을 닦고 있는 도인 바화. 그녀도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참지 못하고 우연히 바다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갑작스런 토네이도가 불어오면서 두 사람을 집어삼키듯이 날려버리고 가까스로 살아난 두 사람은 서로의 몸이 바뀐 상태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이천십팔 년 팔월 말 개봉했던 작품으로 우리나라, 아니 전 세계가 많이 사용하는 소재인 몸이 바뀌는 황당한 시츄에이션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많이 보던 느낌이지만 베트남에서는 어떻게 이 영화를 만들었는지에 대해 보시면 좀 다르지 않을까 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영화 Hoán đổi 스위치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몸이 바뀌어버린 띠엔띠엔과 바화. 우선 둘은 무술학원을 운영하는 바화의 집으로 함께 이동을 합니다. 가족들에게는 띠엔띠엔을 새로운 제자라고 소개하고 둘 사이에 어색한 동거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보기에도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겠죠. 제자라고 데리고 들어온 젊은 아가씨 띠엔띠엔이 사실은 이 집안 가족의 어머니 바화. 그러다 보니 습관적으로 모든 집안일을 도맡아 하고 청소하고 밥도 하고 심지어 요리를 하면 당연히 그 맛에선 어머니의 손맛까지 똑같이 나죠. 오해를 받긴 하지만 좋아진 점도 있습니다. 젊어진 바화는 바뀐 몸 덕분에 며느리와 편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고 며느리가 어떤 고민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고 있는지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한편 바화의 오랜 친구인 한약방을 운영하는 옹땀은 성격이 바뀐 바화에게 끊임없이 구애를 펼치면서 영화에 잔잔한 재미를 주는 등장인물로 나오게 됩니다.
Ở đây là võ đường chứ không phải là vũ trường mà nhảy. Hỏi cái là nhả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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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ảy.
Nhảy nhảy.
몸이 바뀌기 전 띠엔띠엔이 참여했던 영화의 캐스팅. 우연치 않게 바화의 몸이 바뀐 덕에 무술을 잘해야 하는 역할을 멋지게 소화해내고 감독의 눈에 띄어 점점 배우로서의 길을 자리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몸이 바뀐 두 사람은 바뀐 몸으로 적응을 해가면서도 서로의 삶에 대한 그리움으로 어떻게 하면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지 방법을 찾고 결국 몸이 바뀌었던 그날의 같은 토네이도를 찾아보기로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내게 됩니다. 물론 중간중간 영화의 극적인 재미를 위해 샘을 내는 악역도 등장하고 바뀐 성격을 이상하게 생각하던 전 남자친구의 의심 아닌 의심도 잔잔한 고비처럼 넘어가게 되죠. 하지만 진짜 큰 문제는 바화의 아들이 몰래 사체를 가져다 쓴 사실이 발각되면서 위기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사채업자, 조폭들에게 가족 전체가 위협을 받는 상황. 몸이 바뀐 두 사람은 힘을 합쳐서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게 됩니다. 조폭과의 한판 승부. 사건이 해결될 무렵 갑자기 현장에는 거센 바람이 불며 토네이도가 몰려오고 몸이 바뀌던 그날처럼 두 사람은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영화는 마무리를 향해 가게 됩니다. 영화는 사실 제작이 완료된 시점이 이 년 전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종종 있는 일이지만 여러 가지 상황으로 개봉 일정이 변동되면서 이천십팔 년에 관객과 만나게 되었는데요. 영화에 대한 전체적인 총평은 샤브샤브 무비라고 합니다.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욕심을 부려서 너무 많은 것들을 쏟아 넣은 영화를 부르는 용어로 샤브샤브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너무 욕심을 내서 많은 것을 담으려고 했지만 마무리가 좀 아쉬운 작품입니다. 영화에 출연하는 배우들은 정말 베트남에서 손꼽히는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먼저 무술 만렙 바화 역에는 베이트흥, 베트남에서는 거의 이 나이대 코믹 연기자로서는 대체할 여배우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배우입니다. 그리고 몸이 바뀌는 또 다른 여주인공 띠엔띠엔 역에는 냐펑, 한국 배우 같아 보이는 외모에 왠지 친숙해 보이지만 베트남 배우 맞고요. 이미 결혼도 한 여배우입니다. 한국과의 인연은 이천십사 년 씨제이와 브이티비가 합작으로 제작한 드라마 뚜오이 타잉 수안, 오늘도 청춘이라는 드라마의 여주인공 역으로 한국 배우 강태오의 상대 역으로 등장한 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베트남의 유재석이라고 불리우는 엠씨 쩐타인,
Nhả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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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ảy.
띠엔띠엔의 옛 애인으로 등장하는 미남 배우 응오끼엔 휘 등이 출연합니다. 몸이 바뀌는 장치는 많은 나라, 많은 영화에서 활용되는 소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한국에서도 뭐 아빠는 딸, 아니면 최근 방송되는 드라마 원작 영화인 뷰티 인사이드 같은 영화도 있었고요. 베트남에서도 십이월 아버지와 딸이 몸이 바뀌는 영화가 개봉한다고 포스터를 공개했는데요. 이렇듯 너무나 매력적인 소재이기에 많은 영화에서 차용해서 쓰지만 결과물까지 좋게 만들어내는 것은 또 다른 문제겠죠. 오늘 영화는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베트남 영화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십육 스튜디오 베트남 영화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